아프리카TV도요. 제가 예전에서 아프리카TV 같은 경우는 이게 2014년도에서 이거는 굉장히 오래 가야 되는데 그때 당시 저는 아프리카TV가 거의 초창기였기 때문에 네, 이때에서 여기에서 이거를 좋게 추천했던 종목이 바로 아프리카TV입니다.
네.
근데 그때 굉장히 많이 올라갔는데 이걸 자랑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왜 거기서 추천했는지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예.
자, 여기서 61선 위에서 놀고 있죠?
예.
그러니까 61선 위에서 놀고 있으니까 얘를 추천을 했던 겁니다. 계속 강하게 움직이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탈하고 있으니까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예.
자, 지금 매수하신 가격대가 26,000원이세요, 지금.
네네.
자, 26,000원이신데, 자, 아프리카TV는 지금 수급적으로는 그렇게 크게 팔고 도망갈 종목은 아닙니다. 다시 박스권을 이뤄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게임주에서는 원래 대장이 NC소프트였죠, 예전부터.
예.
그래서 NC소프트가 또 강하게 움직여주고 있으니까 요것도 한 26,000원권까지는 반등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때에서 한번 끊으세요.
그러면 지금 추가 매수해도 될까요?
자, 대부분이 이제 올라갈 수 있다 그러면 추가 매수를 하신다 그러는데 이거 반대로 빠질 수도 있어요. 이거 이쪽으로. 저점 깨지면요.
그래요.
이거 하락 목표치가요. 10,000원까지 열립니다.
아, 그래요.
지금 그러니까 약하기 때문에 추가 매수하게 되면 그런 이제 사자마자 10,000원까지 만약에 나중에 물려 들어가는 그런 이제 함정과 같은 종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함부로 추가 매수하시면 안 되고 올라오면 빠져나서 도망가려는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냥 가지고 있어요. 예.
아셨죠? 그래서 올라가게 되면 한번 팔고 또 내려오면 다시 사고 이렇게 하는 매매를 해야 되지 단가를 낮춰가지고 함부로 이렇게 빠져나오려는 생각을 하다 보면 잘못하면 자칫하면 저점이 깨질 때 물린 게 그동안 있다 보니까 손절도 못하고 이도저도 못하고 정작 10,000원대에서 혹은 10,000원대는 안 빠져요.
예.
그냥은 제가 볼 때는 많이 빠지게 되면 15,000원 정도까지는 보는데 오히려 15,000원 자리에서 바닥 타이밍에서 추가 매수를 노려가지고 단가가 그럼 여기서 예를 들어서 여기서 매수하셨으니까 15,000원에서 추가 매수하게 되면 나중에서 20,000원 정도 올라오게 되면 본전 회복이거든요.
예. 예.
그 전략을 세울 수가 없어요.
예.
아셨죠? 그래서 함부로 추가 매수하지 마시고 지금 정도에서는 왔다 갔다 할 때에서 반등 좀 빠져나오시고 차라리 추가 매수하실 거면 제가 드리는 표적 종목들 있잖아요.
예. 예.
하다못해 재미있는 투자가 만약 690원으로 매수가 들어왔으면 지금 벌써 수익이 60% 수익 났을 겁니다.
예.
네, 그렇게 주식을 하시는 게 낫지 이거는 함부로.
예.
하다못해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종목이 유니더스예요. 유니더스는 100% 이상 수익이 나왔습니다.
예.
네, 그렇게 강한 종목으로 들어가야지 이렇게 약한 종목에 들어가시면은 고생을 하신다라는 얘기 말씀드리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